21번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시작하기 전에 여기 지금 주제 이렇게 있죠. 선생님이 이렇게 주제 적어놨어. 이 주제 한번 잘 정리해 보시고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have no doubt. 자, <laughs> no doubt이 뭐예요? 틀림없이 라는 뜻이거든. 이렇게 중간에 낀 거야, 이게. 틀림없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have, 그 다음에 heard, 얘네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뭐뭐 해본 적이 있다. have pp예요. 들어본 적이 있을 거다. This question, 이 질문을. If a tree, 만약에 나무가 falls, 자, 넘어지면요. In the forest, 숲속에서. 그리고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어, 그곳에. 어? 어떤 사람이 없어? To hear, 이렇게 꾸미겠지. 듣는 사람이 없다면. Hear는요, 지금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는 뒤에 누가 와? 목적어 오지. 그렇지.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누구와? 동사 원형 오죠. 자, 그래서 여기 it이 목적어, 그 다음에 fall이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로서 동사 원형 이렇게 온 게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은 그것이 쓰러지는 것을 들은 사람이 없다면 이 말이겠지. Does it make a sound? 소리를 만든 걸까 그것이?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만든 걸까 안 만든 걸까? The correct answer, 정확한 정답은요, is no, 아니다. Sound, 소리라고 하는 것은 주어 is more than, 자, more than은요, 뭐뭐 이상이란 뜻이야. Pressure waves, 이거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 압력파. 소리는 압력파 이상이고 indeed, 이렇게 정말로 there can be, 자, 있을 no sound니까 원래 there can be까지 하면은 있을 수 있다야. 근데 no가 붙었어. 있을 수 없다. 이렇게요. Sound, 소리가 있을 수 없다. Without a hearer, 듣는 자가 없으면, 이걸 청자라고 하죠. 듣는 자들, 청자. 청자가 없으면 소리가 있을 수 없다. And similarly, 비슷하게, 이거 similarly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Scientific communication, 과학 의사소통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의사소통이야. 그러면 scientific이니까 과학적 의사소통도 이렇게 되겠지. Is a two-way process. 자, two-way라고 하는 것은 양방향이라는 뜻이에요. 두 개의 방향. 양방향. 프로세스는 과정이죠. 그래서 의사소통, 과학적 의사소통도 양방향 과정이다. 프로세스다. Just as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돼요. Just as를 하나로 묶어서. 그리고 이 as가 접속사야. 뭐뭐인 것처럼.
그래서 signal of any kind, 모든 종류의 신호가 해가지고 신호가 주어, is 동사예요. Useless 필요 없는 것처럼. 자, 여기 또 접속사 나왔어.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지. It is perceived 그것이 인지되지 않는 한. 자, 여기가 인지하다, 인지되다, 인지되다. 그러면 이게 뭐겠어? 시그널이야, 이건. 이렇게 시그널입니다. 이 시그널이 인지되지 않으면 어떠한 종류의 시그널도 소용없는 것처럼 이렇게요. 끊고 published 이거 발행된 이런 뜻이죠. 발행된 PP야 PP 지금. 응? 그래가지고 scientific paper 이렇게 paper를 꾸미는 거야. scientific paper 하나로 과학 논문이에요. 과학 논문. 그러니까 발행된 과학 논문은 필요 없어요. Useless. 이어 소용없다. 필요 없다. 뭐 하지 않으면 unless 똑같이 위하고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뭐겠어? 과학 논문이겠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paper예요. 이 과학 논문이 both A and B 들어갈 거야. 자, both A and B, A, B 둘 다 이렇게 되잖아. 여기 지금 보니까 received PP 1번. 그 다음에 understood PP 2번. 수동태로 쓰이겠다는 거야. 요 is 보이시죠? 요 is가 두 개를 다 먹고 있는 거지. 그러면 is received, is understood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인지되어, 그러니까 received니까 받아들여지고 understood 이해되어지지 않으면 누구에 의해서? intended 의도된 이런 뜻이고요. 이렇게 앞에 있는 저 뒤에 있는 audience를 꾸미고 있어요. 청중이죠, 청중. 응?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뭐 독자라고 했는데 의도된 독자에게, 그럼 그것에 의도된 독자니까 여기서 it은 뭐겠다? paper겠지. 그 과학 논문에 의도된 독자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거나 또는 이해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지? 자, unless는 같은 말이 있어. Unless는 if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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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unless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뭐 요거 하나를 바꿔볼게요. Unless it is perceived. 만약에 이거를 바꾼다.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If it isn't 이렇게. Is not이니까. 그 다음에 perceived 이렇게 되겠죠. 아시겠어요? 여기 if not 이렇게 같은 말이다. 응? 이렇게 같은 말이야. 요게.
자, 그렇다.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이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은요. 소리가 듣는 사람이었으면 필요 없는 것처럼, 아까 신호가 이렇게 뭐야? 인지되는 사람이 없으면, 그 신호를 인식하는 사람이 없으면 필요 없듯이 과학적 논문도 의도된 독자가 받아들여서 그거를 이해하지 않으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라는 거죠. 아무짝에도 쓸모 없다. 이 얘기예요. Thus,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 부사예요. We, 우리는 can restate, restate이라고 하는 것은 재진술하다. re가 들어가면은요, 뭔가 다시 하는 거잖아. state이 진술하다거든. 그래서 이게 재진술하다. 자, 우리는 재진술할 수 있습니다. Axiom. 자, axiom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명한 이치라고 해가지고 이제 주석에 나오거든. 자명한 이치 of science. 과학의 자명한 이치. As follows. 자, 이렇게 묶어서요. 다음과 같이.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과학의 자명한 이치를 재진술할 수 있다. 땡땡 나왔어요. 자, 어떻게 할까? Scientific experiment. 과학적 실험은 is not complete. 끝난 게 아니다. complete이 완성된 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완성된 것이 아니다. 한마디로 끝난 것이 아니다. 뭐 할 때까지? 자, until 뭐뭐 할 때까지. The results 결과가 being published. 자, 발행될 때까지. 그러니까 출판될 때까지라고 했죠. 그리고 understood 될 때까지 해서 여기 PP 1번, 그다음에 PP 2번 이렇게 나오는 건데 published는요, 출판되다. 당연히 be동사랑 붙여가지고 이제 수동태처럼 쓰인 거죠. understood 이해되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왜 출판을 시켜? 논문을 출판하는 거야. 논문을 뭐 이렇게 책으로 내든 아니면 어떤 잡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올리든 그걸 다 출판한다고 표현을 한 겁니다. 만약에 과학자들이 뭐 해? 논문 만들잖아. 논문을 썼잖아. 그러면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출판을 해서 책으로 형태든 아니면 잡지의 형태든지 간에 이렇게 발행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사람들이 보고 아, 그렇구나 이러고서는 이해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그 얘기죠. 그러니까 결과물이, 그러니까 그 실험하고 나서의 결과물이 출판되고 이해될 때까지는, 알겠어요? 이해될 때까지는 완성된 것이 아니다. 과학 실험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된 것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Publication, 이거 논문이에요. 이 publication은 원래 출판물이란 뜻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 맥락상, 이 글의 맥락상 출판된 논문 이렇게 하겠죠. 이 출판된 논문은 no more than, 여기 자주 나와. no more than, 기껏해야 뭐뭐하다 뭐 이런 거든. 뭐뭐에 지나지 않다.
뭐뭐에 지나지 않다. 자, 뭐에 지나지 않아요? Pressure waves. 압력파였죠. 아까 위에서 나왔어. 압력파에 지나지 않습니다. Unless, 뭐 하지 않으면, 이 출판된 논문이, 발행된 논문이라고 하죠. 논문이 is understood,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압력파에 지나지 않는다. 한마디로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이해가 되어져야 뭐가 되는 거죠. Too many scientific papers. 너무도 많은 과학 논문들은요. Silently, 조용히 fall, 쓰러진다. In the woods, 나무에서. 자, 이 뜻이 무슨 뜻입니까? 이 뜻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독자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다. 그러니까 독자들에 의해서 이해되지 못하고 이렇게 있는 논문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다음번으로 갑시다.